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자, 매일학습 일일이. 자, 한국사 검정 한 문제, 공무원 한 문제, 관련 OX 두 문제. 자, 오늘은 자, 지증왕에 대해서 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지증왕 공무원 시험에 자주 나오는 왕이죠. 일단 지증왕이 자, 어떤 중요한 업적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볼게요. 일단 지증왕 하면 제일 먼저 하나 정책, 즉 모든 걸 중국처럼 해보겠다. 그래서 나라 이름을 사로국에서 신라로 바꿨죠. 자, 신라란 뜻이 뭐예요, 여러분? 자, 바로 날로 새로지고 사방을 다 망라한다, 이런 뜻에서 신라라는 말이 있었죠. 그 다음에 왕호, 자, 고유 명칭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이 마립간에서 드디어 왕이라는 한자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자, 지방제도 정비인데 이때 지증왕이 이제 중국과 여러분 자, 북위하고 중국 북위하고 자, 수교를 맺으면서 중국식 제도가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바로 중국의 지방제도 주군 제도를 실시했고, 또한 최초의 소경인 아시촌 소경을 자, 함안에 둡니다. 물론 아시촌 소경은 좀 이따 사라져요. 그렇지만 놓치지 마세요. 그 다음 지증왕은 또한 경제 발전에도 큰 역할을 했었죠. 바로 산업의 발달, 자, 순장. 그러면 사람이 죽으면 많은 살아있는 사람을 생매장시켰던 이 순장제도를 금지시켰고요. 그 다음에 밭갈이에 우경을 장려합니다. 또 하나, 자, 경주에 동시라는 시장을 두었는데, 사실 우리가 자, 그 앞에 자, 소지왕 때 자, 경주에 시사라는 시장이 있었었죠. 이 시사를 동시로 이름을 바꿔서 소위 동시를 설치했다. 그리고 또한 동시를 담당하는 관청을 두죠. 이게 바로 동시전입니다. 또 하나, 자, 지증왕 또한 우리가 정말 역사적으로 여러분 독도와 관계되어서 중요한 또 임금이기도 하죠. 자, 지증왕 때, 자, 이사부를 실직주라는 자, 지방행정, 오늘날 강원도 강릉이에요. 이 강릉의 군주로 임명하고, 자, 이사부로 하여금 우산국, 우산국은 울릉도와 독도에 있는 작은 국가인데 이 우산국을 정복합니다. 그래서 바로 자, 독도와 관계되어서 이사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또 하나, 자, 상복법, 즉 상죽에 입는 옷, 이 상복법에 대한 시행도 시, 자, 제시하는데, 사실 지증왕은 이거 여담이지만 여러분 육십사 세 왕이 올라가요. 그래서 자, 육십사 세의 왕이 올라가서 여러분 꽤 많은 자, 정책을 폈던 임금이죠. 그래서 이런 지증왕, 육 세기 초 지증왕, 자, 한번 기억하시면서 자, 지증왕 관련 문제가 한국사 검정에 어떻게 나왔는지 자, 검정 문제 한번 볼게요. 음, 여러분 공부했던 내용이 쭉 나옵니다. 자, 오백 년, 즉 육 세기 초 즉위, 육십사 세 즉위했습니다. 자, 이 년 뒤에 순장을 금지하죠. 그리고 우경을 장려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백삼 년에 신하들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자, 나라 이름을 신라, 그리고 왕이라는 중국식 명칭을 썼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소위 자, 신라 왕, 즉 신라의 고유 명칭이 아니라 바로 한자식 명칭을 쓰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오백오 년에 이사부를 실직주의 군주로 삼습니다. 자, 이 왕은 누구다? 예, 지증왕이죠. 그래서 지증왕과 관계되어서 답은 사 번, 시장을 관리하는 관청인 동시전을 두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눈 감고 들어보세요. 자, 일 번. 자, 유학교육을 해서 국학 설립한 임금은 신문왕이고, 그 다음에 이 번 건원이라는 독자적 연을 쓴 왕은 법흥왕이고, 그 다음에 인재를 등용하고자 독서 삼품가 또는 독서 출신, 자, 출신가는 신라 하대 원성왕이고요. 그 다음에 자, 오 번 자장의 건의로 황룡사 구층 목탑을 세운 것은 바로 자, 선덕여왕이었었죠. 자, 자장은 또 최초의 대국통이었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공무원 시험에서는 이런 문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자, 공무원 패턴으로 가볼까요? 자, 이천십팔 년 지방직 칠 급 문제입니다. 자, 다음 사건이 발생한 왕의 재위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여러분 첫 번째 그냥 나오네요. 자, 우산국은 자, 명주의 동쪽 바다에 있는 섬으로 울릉도라고 한다. 그러면서 결국 땅은 사방면인데 지세가 험한 것을 믿고 복종하지 않았다. 자, 이찬 이사부가 하슬라주의 군주가 되어 우산국을 정복한 얘기가 쭉 나오네요. 그래서 결국은 자, 이사부, 우산국 왕은 누구? 지증왕이었죠. 그래서 지증왕과 관계되어서 자, 보는 건데, 어, 출제자는 지금 늘 나왔던 거 말고 새로운 걸 집어넣으려고 지금 용을 쓰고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좀 새로웠던 자, 이 번 아시촌의 소경 설치. 바로 함안의 자, 아시촌 소경 둔 거 이게 답이었고요. 자, 일 번 상대등 제도를 시행한 것은 법흥왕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왔으니까 봐주세요. 고구려 승려 해량을 승통으로, 이거는 진흥왕 떼기고요. 그 다음에 자, 사방. 자, 사방에 우역 일종의 통신제도를 처음 두었던 것은 자, 소지마립간, 즉 소지왕 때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 이런 거와 관계되어서 지증왕과 관계된 좀 까다로웠던 자, 오엑스 두 개로 마무리할게요. 자, 지증왕 때 이사부는 사담 등의 화랑을 이끌고 대가를 정벌했다. 자, 지증왕 때 자, 이사부는 자, 대가를 정벌했다. 뭔가가 그러면 안 맞죠? 자, 뭐였습니까? 자, 진흥왕 때죠. 자, 이 이사부라는 인물은 지증왕 때부터 거쳐서 법흥왕, 진흥왕 때까지 있었던 인물인데, 자, 지증왕 때 이사부는 우산국 복속이고, 진흥왕 때 이사부는 대가야 정벌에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자, 확실하게 잡아두시고요. 자, 사 번 신라는 세수왕권을 확립하고 지금의 경상북도 일대를 장악하게 된 것은 사 세기 후반의 지증왕 때다. 여러분 정말 아닌 거 아시죠? 자, 지증왕은 육 세기 초임금이죠. 그래서 오엑스, X고요. 자, 우리가 바로 이, 자, 이 요때 자, 경상도 지역으로 자, 가고 세수왕권 이거는 사 세기 내물 마립간 내물왕 때기잖아요. 그래서 자, 신라는 이 세기부터 육 세기 주요 왕들 업적 보시면서 오늘 오 분은 자, 오 분 확인, 확인 오 분은 지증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선우한국사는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